레위기 25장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성경적인 경제, 성경적인 우리 역사의 회복, 이런 정신이 들어있는 대단히 폭넓고 깊이 있는 내용이 레위기 25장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성경을 수박 겉핥기로 겉으로 읽지 말고 우리 성경의 말씀과 우리 겨레의 역사와 세계사, 이게 하나로 삼위일체로 같이 읽어져야 신앙이 깊어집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성경의 말씀, 교회사와 우리 민족의 역사와 세계 역사, 모든 역사를 주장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섭리 중에서 교회 역사도 민족의 역사도 세계 역사도 섭리를 따라 운행됩니다. 자, 레위기 25장 24절, 너희 기업에 온 땅에서, 기업은 하나님이 주신 땅, 제비 뽑아서 받은 땅이 기업입니다. 뭐 중소기업, 대기업 할 때 기업이 아니고 터기자, 하나님이 주신 생업의 기본이 되는 업, 그 토지가 기업입니다. 너 기업의 온 땅에서 그 토지 무르기를 허락할지니, 토지 무르기, 거기에 줄을 칩시다. 토지 무르기가 고구려식으로 말하면 다물입니다. 다물. 토지 무른다. 이 무슨 말이냐? 그 앞에 23절이 성경적인 토지 제도의 핵심이 되는 말씀이 23절입니다. 토지를 영구히 팔지 말 것은 왜냐? 하나님이 지주다. 누구든지 만든 분이 주인 아닙니까? 토지를 만든 분은 하나님이 만드셨으니까 하나님이 지주시고, 그 땅에서 농사 짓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주인인 땅을 붙이는 소작인입니다. 그래서 토지를 사고 팔고 투기 대상으로 하지 말아라. 토지를 영구히 팔지 말 것은 토지는 다 내 것임이니라. 토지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너희는 거류민이요 동거하는 자로서 나와 함께 있느니라. 그래서 성경적으로 나라를 세우고 성경적인 경제 제도를 만들고 해야 하는데 초대교회에서 처음에는 그래 했습니다. 그러나 AD 313년에 종교 신앙의 자유가 선포되고 교회가 신앙이 자유로워지면서 자유로워지면 인간은 타락하게 됩니다. 핍박받고 고난받을 때는 예수 믿는 것이 사형장으로 가기 때문에 순수하게 목숨 걸고 믿었는데 자유로워지고 성직자 신부가 되면 고위층이 되고 로마 교황은 황제보다 위에 있고 하니까 교회가 타락을 하는 거이지요. 그래서 지금 이슬람 지역 사우디아라비아, 이란, 이락, 에집트, 터키 전부 기독교 지역이랬습니다. 전부 기독교 지역이 있는데 왜 이슬람으로 변했느냐? 4세기, 5세기 지나가면서 이름은 크리스찬인데 지주들이 돼가지고 땅을 많이 차지해서 자기는 세 받아가지고 로마 시내에 가서 흥청망청 쾌락의 삶을 살고 그 땅을 부쳐먹는 소작인들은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토지세를 60%, 심한 데는 70% 받았으니까. 그러니까 마호메트가 토지는 알라의 것이다. 지주들을 추방하고 알라의 토지를 농민에게로 주자. 이러니까 터키, 사우디아라비아, 이란, 이락 삽시간에 아주 들풀이 일어나듯이 이슬람 혁명이 성공한 겁니다. 지금 또 마호메트 교가 굉장히 정치적이지 않습니까? 시작할 때부터 그랬습니다. 지주를 쫓아내고 토지의 주인은 알라, 여호와의 것인데 이걸 되찾아야 된다. 그러니까 소작인들이 벌떼같이 일어나가지고 기독교 사회를 이슬람 사회로 뒤집었습니다. 그래서 교회 사회에 있어서 레위기 25장 23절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한번 한 음성으로 같이 읽겠습니다. 토지를 영구히 팔지 말 것은 토지는 다 내 것임이니라. 너희는 거류민이요 동거하는 자로서 나와 함께 있느니라. 그래서 구약의 전통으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 들어가서 여호수아 장군이 가나안 땅을 분배했습니다. 여호수아서 1장에서 13장까지는 가나안 땅 정복 이야기, 전쟁 이야기고 14장부터 22장까지는 분배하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23장, 24장은 세겜에서 영적 단합대회 부흥회를 한 거의 마지막 23장, 24장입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을 분배하는데, 자, 12지파를 어떻게 분배하느냐? 레위 지파는 제사장 지파니까 분배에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각 지파에 흩어져서 제사장 역할하는 거지요. 그 레위 지파, 제사장 지파는 세 가지 역할을 했습니다. 제사 드리는 제사 책임, 가르치는 교사 책임, 병든 사람 치료하는 의사 책임. 구약의 제사장들은 세 가지 역할을 같이 한 거지요. 목사 직책, 교사 직책, 의사 직책. 그 제사장들이 병 고치고 교육하고 그러고 하나님께 제사 드리고, 그게 이제 구약의 제사 제도인데, 이게 세월이 가면서 기독교가 타락하면서 이 제도가 사라지고 토지를 성경적으로 레위 유다 지파는 이 골짜기, 단 지파는 이 골짜기, 또 요셉 지파는 이 벌판, 이렇게 분배를 했는데, 분배할 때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유다 지파가 예를 들어서 5천 가정이라 합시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유다 지파가 받은 땅이 있어요. 이걸 5천 가정에 어떻게 가르느냐? 바둑판처럼 가른 거지요. 5천 토막으로 전부 바둑판처럼 갈라가지고 제비를 뽑았어요. 제비 뽑아가지고 뽑힌 게 그 사람 하나님이 주신 기업이요. 그러면은 문제가 생기지요. 어떤 사람은 길가에 몫이 좋은데 뽑혔단 말이지요. 아, 할렐루야 했겠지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저 구석에 뻘밭에 쓸모없는 땅이 뽑힌 겁니다. 그럼 우리 한국 사람들 같으면 누구는 인삼 묵고 누구는 배추뿌리 묵냐, 쌈세판이다 다시 하자 그랬을 텐데, 기업 신앙이 안 그랬어요. 저 구석진데 형편없는 땅 뽑혀도 우리 사정을 우리보다 더 잘 아시는 하나님이 제비 뽑기를 통해서 이 땅이 우리한테 제일 좋기 때문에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 기업 정신이요. 불평을 안 했어요. 이 기업 정신이 지금 우리한테 왜 중요하냐면은 시집을 갔는데 남편이 영 아니라 이거 취소할 수도 없고 하나님 앞에 언약해서 부부가 됐는데 꼭 쉽게 바꿀 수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때 기업 정신이요. 이 남자가 내가 지금 볼 때는 형편없어 보여도 나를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나한테 꼭 맞기 때문에 주신 줄로 믿습니다. 순교가 따로 있나? 주신 남편 잘 섬기고 살자. 이렇게 살다가 보면은 10년, 20년 지나면 미운정, 고운정 들어가지고 아, 하나님이 이래서 나한테 이 남편 주셨구나. 이 기업 정신입니다. 아멘이 없어요? 예? 예? 고개를 갸우뚱합니까? 예? 이게 기업 정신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제비 뽑는 그 제비 뽑는 데에 성령님이 역사하신다는 거야. 우연히 그걸 뽑은 게 아니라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그걸 뽑았다. 이거는 사고 팔고 못하는 겁니다. 왕이라도 그 땅을 살 수 없어요. 왜냐? 왕 위에 하나님이 계시는데 하나님이 주신 땅을 사고 팔 수 없는 겁니다. 이게 이제 성경의 토지법인데, 문제는 갑자기 급한 환자가 생겼다, 급한 돈이 생기면은 땅은 못 파는데 1년 1년 수확권은 파는 거, 양도하는 거, 수확권을. 수확권을 받았다가 본인이 돈이 생기면은 원금으로 되찾아오는 겁니다. 이 토지 무르기요. 이 토지 무르기인데 자기가 돈이 없으면 어떡하느냐? 친척 중에 제일 가까운 친척이 대신 돈을 내주고 토지를 물려주는 겁니다. 그런데 대신 돈을 내주고 토지를 되찾아주는 분을 친척 대신 예수 그리스도, 영어로 친척이 kinsman, our kinsman. 그리고 토지 무르기가 리뎀션이요. 리뎀션. 토지를 물려주는 사람을 redeemer요. 그래서 레위기 25장의 23절, 24절, 25절 말씀이 영어로는 Our kinsman redeemer Jesus Christ. 우리의 친척 되시는 대신 물려주는 Redeemer 예수님. 신약에 가면 그렇게 해석이 되는 겁니다. 구약에서는 팔린 땅을 되찾아줘 분이 Redeemer, 속량하는 분. 토지 무르기가 리뎀션인데, 리뎀션. 이게 토지 거래에 대한 기본 말씀인데, 신약에 가면은 영적으로 복음적으로 승화가 되는 겁니다. 로마서 23장, 로마서 23장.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신구약을 다 합쳐서 바르게 이해할 수 있는 깊이 있는 이해가 필요합니다. 로마서 3장 23절 24절 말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우리는 죄인들이라. 손이 짧아서 하나님께 손이 닿지 않는 거예요. 영어 성경 보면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손이 닿지를 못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빈 공간이 있어가지고 도달이 안 돼. 하나님을 붙드셔야 구원받는 게 있는데 어떡하냐? 24절이 길이 있는 겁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뭡니까? 속량. 속량이 리뎀션이요. 리뎀션. 구약에서는 토지 무르는 친척이 Redeemer. 거기 토지 무르기가 리뎀션인데 신약에 오면은 예수님이 우리 죄 대신에 구약에는 땅값을 돈을 치르고 되찾았지요. 신약에서는 죄값을 치러주신 겁니다. 뭘로 치렀습니까? 십자가의 피로 죄값을 치르고 우리를 속량하신 거예요. 리뎀션 하신 거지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속량, 리뎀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예수님을 구주로 믿을 때 이미 속량 받았어. 구원받았어. 아멘 하십니까? 이미 구원받은 자가 되었느니라. 누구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 피값을 치렀어. 죄값을 치렀어요. 뭘로 치렀습니까? 십자가 피로 죄값을 치르고 우리를 구원받게 하신 겁니다. 거기 에베소서 1장 7절 마찬가지입니다. 에베소서 1장 7절 말씀.
1장 7절, 우리는 누굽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문제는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그래, 헬라 성경에는 εν Χριστός, in Christ. 그래서 에베소서가 6장으로 되어 있는데 6장 속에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안에서 이 말이 37번 나와요. 계속 그 말이 나오는 겁니다. 모든 것이 예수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해결되는 거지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은혜 거기 줄을 칩시다. 은혜. 은혜란 말은 공짜란 말이요. 공짜, 선물, 공짜. 그리고 또 기쁨도 은혜요. 그래서 헬라어로는 칼라인데, 칼라. 우리가 칼라로, 풍성한 칼라로 말미암아 공짜로, 은혜로, 선물로, 은혜로, 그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 씻음 받고 구원받은 것이 십자가에 흘리신 예수님의 피값으로 구원받았다. 그걸 믿는 사람은 구약에는 팔린 땅을 되찾아온 거이고, 신약에서는 죄 아래, 죽음 아래 있다가 예수님의 피로 생명을 얻은 거지요. 구원을 얻은 거지요. 그야말로 할렐루야지요. 이게 복음에 대한 진정한 깨달음이지요. 여러분, 이게 마음 머릿속에 먼저 이해가 되고 가슴에 뜨겁게 임해야 돼요. 그래가지고 감사함으로 온몸으로 사는 겁니다. 자, 1장 7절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멘 하십니까? 예수님의 피공으로 믿음으로 이미 죄 씻음 받고 구원받은 것을 믿습니까? 아멘 하는 것이 성령 받은 거이고 거듭난 거입니다. 그 다음에 뭐냐? 거룩함을 이루는 성화, 거룩한 생활을 하다가 천국 가는 겁니다. 나는 이 말씀이 내 인생을 변화시킨 말씀입니다. 내가 지금 책을 한 권 쓰고 있는데 내 평생에, 나는 모태신앙이거든요. 어려서부터 지금까지 내 인생을 고비고비 중요할 때 내 인생을 잡아준 말씀이 있어요. 그걸 내가 가만히 짚어보니 10가지 말씀이더라고요. 내 인생을 이끌어 주신 10가지 말씀, 말씀 하나에 한 장씩 내가 쓰고 있어요. 괜찮은 책이 되겠지요? 예.
에베소 1장 7절이 내 인생을 변화시켰어요. 대학을 졸업하고 조교를 하면서 미국 유학 수속하러 갔는데, 유학 수속하고 있었는데, 내가 한 번은요, 조교실에서 철학책을 15권 쌓아놓고 아무리 봐도 내가 만족하지 않아요. 왜냐? 철학은 끊임없는 질문입니다. 질문. 왜 사냐? 무엇을 믿을 것이냐? 무엇을 바랄 것이냐? 그게 질문이 철학이에요. 내가 평생 질문만 하고 살 것인가? 미국 유학 가가지고 박사 받아와가지고 모교에 와서 철학 교수하면서 후배들한테 맨날 질문하는 거 가르칠 것인가? 고개가 까우뚱하더라고요. 내 평생 질문만 할 수 있냐? 철학은 정답이 없습니다. 그런데 1968년 12월 4일 날 밤에 에베소 1장 7절 읽다가 정답을 찾은 겁니다. 정답은 예수님이야. 예수님 안에 다 구원 역사를 이루어 놔서 뭘로 이루었습니까? 십자가의 피로 내 죄값을 다 치렀어. 구약에서는 땅값을 치렀지요? 신약에서는 피값을 치른 겁니다. 구약에서는 돈으로 치렀지요? 친척이. 신약에서는 뭘로 치렀습니까? 피로 값을 치른 겁니다. 누가 치렀습니까? 예수님이. 그래서 우리의 친척 되시는 값을 치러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영어로는 Our kinsman, Redeemer, Jesus Christ. 아멘. 감사합니다. 이 구원신앙이에요. 이 마음에 탁 닿아야 돼요. 자, 그런데 68년 12월 4일 날 밤에 에베소 1장 7절을 읽다가 딱 필이 꽂힌 거예요. 처음 읽고 지나갔는데 뭐 했더라도 불빛 같은 게 딱 비쳤어요. 다시 읽었지요. 1장 7절 다시 읽고, 아, 예수님이 다 해놨구나. 내가 모태신앙으로 교회를 늘 다니면서 예수님이 구원을 다 이루어 놓은 것을 받아들이면 되는데, 받아들이는 게 믿음이요. 요한복음 1장 12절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 받아들이면 되는데 그걸 내가 헤매고 절에 갔다가 뭐 철학한다고 헤매다가 사랑 초상집 개처럼 돌아다닌 겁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
첫 마디가 뭡니까? 영접하는 자, 모시는 거예요. 누구를 모십니까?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 모시는 자, 내 평생의 주인으로 예수님을 모시는 자. 영어로 표현하면은 Jesus Christ is my personal Savior. 예수님이 내 개인의 주인입니다. 평생 주인입니다. 영접하는 거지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뭐하는 자입니까? 믿는 자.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신다는 건 믿는 거다. 이게. 영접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천국 시민권을 딴 겁니다. 천국 시민권. 우리 시민권이 두 가지입니다. 한국 시민권 있고 천국 시민권이 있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 믿어서 천국 시민권 다 받게 된 줄로 아멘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복음이란 건 너무나 단순하고 확실해요. Simple and clear 그래요. 복음의 확신을 가지고 그 다음에 말씀과 기도로 거룩함을 이루어 나가는 겁니다. 여러분, 에베소 1장 7절 다시 돌아갑니다. 에베소 1장 7절, 나한테는 위대한 말씀이요. 내 인생을 바꾼 말씀입니다. 이 말씀 깨닫고 얼마나 감격했는지, 다 해놓은 걸 왜 모르고 그렇게 헤매고 다녔을까? 1968년 12월 4일 밤에 이 말씀 깨닫고 얼마나 감사한지 막 감격에 눈물 흘리면서 손뼉치고 혼자 찬송 부르고. 그래서 찬송가 중에 복음 찬송이 있습니다. 내 죄 사함 받고서 예수를 안 뒤에 모든 것이 변했네. 그 찬송의 영어 제목이요, Everything is changed. 모든 것이 변했다. 누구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이 변했다. 영어 제목이에요. 내 죄 사함 받고서 예수를 안 뒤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가는 길 천국길이요, 그의 피로 내 죄를 씻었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아, 내가 밤에 막 1시, 2시까지 찬송 부르고 감격해서 눈물 흘리면서 이미 다 이루어진 구원이요. 예수님을 영접하고 모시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돼버린 겁니다. 그리고 내 이름이 하늘나라 구원받은 사람들의 이름을 적는 책이 있습니다. 책 이름 아시는 분 있습니까? 요한계시록 20장에 나오는 생명책이요. 생명책. 내 이름이 생명책에 딱 올라가 있는 거예요. 올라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날 아침에요, 미국 유학 수속하던 서류 몽땅 쓰레기통에 던져버렸어요. 그러고 내 신학 갔어요. 내 평생에 제일 잘한 거야. 제일 잘한 거야. 아주 대박이지, 대박. 응? 나는 목사가 좋아요. 나는 목사가. 내 체질에 맞아요. 어? 철학 교수해서 뭐 맨날 질문하고 살 거 아닙니까? 왜 사는가? 어? 팔이 하얘가지고 신경쇠약 걸려가지고 어떻게 살 것인가? 뭘 바랄 것인가? 아이고, 생각만 해도 끔찍해요. 응? 예수님 안에 소망을 가지고 천국이 분명하게 있잖아요. 열리지 않습니까? 이 신앙인이 위대한 겁니다. 위대한 복음 신앙으로 날마다 감사와 기쁨으로 살아가는 두레 가족들 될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